이 제품은 애플 정품 2024 애플워치 SE 2세대 알루미늄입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midnight 색상으로 44mm 위 GPS 모델이며 알루미늄 케이스와 midnight 스포츠 밴드가 특징입니다. 특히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이죠. 주요 스펙으로는 심박수 측정, 운동 기록, 수면 모니터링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건강관리에 유용합니다. 최대 밝기는 1000니트로 밝은 환경에서도 잘 보이고 애플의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사용도 간편합니다. 하지만 배터리 소모는 하루 사용 시 충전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최신 제품인 애플 애플워치 10 GPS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알루미늄 케이스로 제작되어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특히 제트 블랙 색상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모델명은 MWWQ3KH A로 46mm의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어 시각적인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GPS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운동 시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죠. 또한 다양한 건강 관련 앱들이 내장되어 있어 일상적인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배터리는 하루 정도 지속되며 빠른 충전 기능 덕분에 짧은 시간 안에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AS 서비스도 마련되어 있어 구매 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애플워치 10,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 애플의 최신 스마트워치 2024 애플워치 울트라 2와 블랙 오션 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49mm 티타늄 케이스로 제작되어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GPS와 cellular 기능을 갖추고 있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watchOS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지원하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 배터리 성능이 우수하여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애플의 생태계와 완벽하게 호환되므로 아이폰 사용자라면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운동과 일상에서 모두 활용 가능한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